아니, 시청자 여러분, 이제 가려니까 형님이 좀 아쉽다고 밤을 좀 또 따가라 해서. 우와, 밤. 덕구 형님의 밤입니다. <laughs> 괜찮아, 괜찮아. 미안해, 미안해.
뭐라?
미안해. 아야야야야야야. 아, 얘는 뭐 늑대처럼 생겼네. 미안해, 미안해. 괜찮아. 우와, 밤 봐. 여러분, 밤 좀 보세요, 밤. 우와. 와, 진짜 굵긴 하다. 아, 가을인 가을이네요. 와, 이거 다 위에 밤이에요, 밤. 달밭골, 달밭골, 달밭골. 형님, 달밭꽃이 뭐 달, 뭐 밭 이런 뜻인가요?
어?
달밭꽃이?
다리 발닦고.
아, 달이 밝다고. 오. 하기사, 여기서 이렇게 봐도 달에, 예,
이게 달이 뜨면은 저기 앞에 보이 저 산부터 시작해가지고 달새들까지 다리 여기까지 있어.
예. 아, 저 뒤에까지요? 오. 그래서 달밭꽃이구나.
그래, 다리 발딱해가지고 달 바꿔.
예. 아. 아이고, 이거 뭐 복숭아도 있고. 아, 산중 과일이라. 아유, 참. 탐스럽네. 와, 근데 밤이 엄청 굵다.
나는 배를
아, 참 배요?
참배.
오. 배도 일렬로 이렇게, 일렬로 잘 심어 놓으셨네요. 붉게 다 익었어요. 어머니도 여기서 고추를 좀 아까 따신다고 했는데. 아이고, 해질녘이 참, 이 해질녘에 일해야지 땀도 좀 덜 나고 하는데, 해는 이렇게 지금 뉘어뉘어 지고 있습니다. 우리 또 덕구 형님, 아, 하나 따셨네요. <laughs> 농사 지느라 고생하셨어요. 아이고, 잘 달렸다.
아이, 뭐, 별 말씀, 뭐, 맨날 하는 일인데, 뭐.
<laughs>
야도 다 잘랐네.
아,
이게 저거잖아요.
산초요?
산초.
오, 아까 형님 설명하시던 거요.
예, 나무 심가놨지만은, 쬐매한 거, 요만한 거 갖다 심어놨지만, 엄청 실이 많이 자랐네.
형님, 요거 지금 부추 아니에요?
예?
부추? 정구지?
맞습니다.
정구지?
맞습니다.
아이고야, 정구지 꽃이. 아이고, 하얗게 지금 엄청 예쁘게 잘. 야, 참, 이게 정구지 꽃이네. 부추꽃.
아이고, 예쁘네요. 가을에 봄의 느낌이 나네. 부추꽃을 보니까. 진짜 무슨 가을에 무슨 이렇게 부추꽃이. 아이고, 예쁘네요.
맛보러 갑시다.
아, 예. <laughs> 아유, 가을입니다. 달밭고생 가을이 왔어요. 저기 가을 하늘도 깊고, 예, 가을 하늘 햇살을 받으며 이 밤이 지금 막 무르익고 있는 것 같아요. 형님이 지금 가을 밤맛을 보여주신다고 얘기를 데려오신 것 같아요. 가서 뭐 까주신다는데 한번 밤맛도 한번 볼게요. 아우, 형님 배도 커요. 배가 커요. 얼마나 단지 이게 새가 와서 다 쪼아먹었네요.
야, 이쪽에 찍어라.
예.
사이키 종류.
아, 이게요? 오. 아우, 벌써 귀가 쫑긋하네.
야하고 자하고 둘이.
오. 아이고, 좋네요. 아이고, 시원하다. 가을 바람이 산들산들 시원합니다. 달밭고래 가을바람. 대추 다 따셨네, 형님? 대추 다 땄어요.
아니, 아니, 아직까지는.
아.
좀 있어야 돼.
오.
다음 달이나 다다음 달 되면 대추 딸.
예. 아.
씨가 얼어져 가지고 잘 안
아, 이건 심은 게 아니라 자연에서 그냥.
저기도 있잖아.
오.
저 바위 옆에 그 작은 거 두 개.
예. 아.
저게 씨가 얼어져 가지고.
야, 그럼 이게 산의 대추네요. 야생 그냥 산 야생 대추네요.
그래. 일종의 뭐, 야도 그런데 뭐.
어이구. 아, 아까 그거 따놓으신 거구나, 대추. 어이구, 맛있겠다.
이게 아무것도 잡수지도 못하고.
<laughs> 예.
오빠가 열심히 먹고 왔잖아.
예.
뭐 아저씨 돈 줬지 뭐.
아, 아니요, 괜찮아요, 어머니. <laughs>
이 찌개가 집어.
아, 어머니, 이게 밤은 저기 추석 밑에 많이 달려요?
추석 밑에 얼어진다.
아, 추석 밑에 떨어진다. 다 익어서 떨어진다고.
알이 다 버려가지고.
아, 형님 고맙습니다.
하나 잡사.
우와! 우와, 이거. <laughs> 어머니, 다 익었어요, 이게. 커요, 커.
예.
<laughs>
그래도 안 잡수는 사람, 안 잡수는 사람 떨고.
아우야, 알이 좋아요, 형님. 아니, 어머니 먼저 드셔야 돼.
에, 자요, 잡사요. 우리 한 맛봤어요, 우리.
아, 보셨어요?
예.
좀 까드릴까요?
아니, 잡사요.
<laughs> 예.
아저씨 잡사요, 볼게 뭐.
아니, 칼도 예쁘네요.
그게
예.
어머니도 내가 미리 햇밤을 좀 따가 드렸어.
예. 아, 드렸어요? 아. 형님, 아, 형님 오세요.
그 어머니.
아이, 잡사요, 잡사 보소, 맛이나 보소.
예. 제가 맛볼게요.
아니, 나는 그냥 맨날 그거 한번 먹는데 뭐.
어, 달다. 달아요. 어, 달아요.
작년에는 내가 저거를 한 마리를 줘가지고 소금물에 그냥 놔둔 버거지 파먹 때문에.
저기서 한 마리를 주셨어요, 한 마리.
야, 그래가지고 소금물을 담가놨더니 건지가 말라가지고 꼬치하고 말라놨더니 누가 싹 다.
와.
어메.
아이고, 참. 야, 이걸 누가 가져가냐? 아니, 고맙습니다.
지금, 네?
예.
저 밤나무 한 개, 두 개, 세 개 있는 거.
예.
저게
저거 있어요. 밤나무 천이래.
추석 전에 밤.
밤나무 많아.
추석 전에. 아. 어, 다 익었어요. 달아, 달아.
맛이 괜찮지요?
괜찮아요. 맛있어요.
응, 응, 응.
아, 이게 산밤이야 맛있나?
아니, 원래 야가 좀 쉬면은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은 약이 속이 벌어.
예. 예. 아. 아, 지게 보여주는구나.
제대로 벌었죠.
야. 원래 햇밤을 여기서 먹어보네. 달밭고에서 햇밤을 먹어보네.
누가 좋아하는 다 까드렸나?
아니, 한 개는 덜 깠다.
아, 그거 나
맛있다. 달아요, 달아. 아, 근데 형님 밤을 잘 까신다. <laughs>
아이, 이거 아무리 딱 버려보면 깎고도 없어.
아.
그냥 알밤만 딱 붙지.
어머니, 밤이 달아요. 밤이 달아.
죽어서 다지.
아.
그 내 손에 더 떠가지고 까가지래라.
아니요, 괜찮아요, 어머니. 맛만 보기로 했어요, 맛만.
아줌마 하나 잡사보고.
<laughs> 예.
아주 햇밤이 이제 처음 절여가지고 저거. 그런 거 만지면 고무장갑을 쪄야 돼. 그래도 찌미는데.
그래서 고마.
아이고, 형님, 저 바지 따가울 텐데. 아유, 그래도 뭐 밤 맛을 보고 가라고 형님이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밤맛 보여주려고. 달밭꽃의 밤맛은 달고 맛있습니다.
좀 덜 떱다, 이거?
떫진 않아요.
네?
아직 안 떫은 시기가 지나간 것 같아요.
아하.
아직 안, 예, 떫은 시기가 지나갔어요.
어허.
달아요, 달아. 아, 형님 바지, 허벅지 따가울 텐데.
하나 가지라 알미가.
<laughs> 아이고, 예쁘다.
구름 하나 아저 드려라.
예. 아유, 고맙습니다, 형님. 아유, 예. 아유, 감사합니다, 형님.
칼은 날
아, 예. 예. 요거 너무 예뻐서 내가 가져가야 되겠어요. 아유, 예쁘다. 엄청 커요.
또 맨날 따가지고 보내, 참말로.
뭐?
밤으로.
밤?
그래.
아니, 괜찮아. 이것만 돼요, 어머니. 이거 있으면, 예, 이게 햇밤이에요, 햇밤.
그건 뭐,
이게 참 귀한 거예요, 햇밤.
예, 예.
2023년도에 햇밤.
어머니하고 저는 아마 미리 시식을 했기 때문에.
아.
어머, 한번 잡숴보소, 이렇게 하는 거짓말 쳐가지고.
<laughs> 아이고, 참.
아, 이거 시장에서 구해왔다 하면서 거짓말 쳐가지고.
아.
그래갖고 어머니 잡수기 잡았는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 올해 햇밤입니다. 고맙습니다.